나오는 오케이, 그럼 잘 다녔어. 노원이야, 왜, 아이고, 이제 됐, 아이고, 이제 됐다. 정말 빛의 연기되고 있어. 어, 여기 운행감. 오케이, 이쪽에 도착, 야, 안 가다. 너 왜 왔니? 나 급행이야. 꺼져. 아, 안돼. 네, 이게 무슨, 너희 호선 열차인데 왜 여기 있는 거야? 그게 사실 여거 어떤 열차가 여거 뒤졌다, 여거 디젤 엔진이 고장나서 여거 디젤 직전이어가지고 여거 내가 대신 알바하다 나갔어. 아, 그렇구나. 난 간다. 안 돼. 여기. 아, 이거 바다 풍경을 보고 그래도 내가 출문 열린다. 아니, 여기 아니, 여기는 무슨, 아니, 여기 무슨 소리야? 여기 영감 때문에 있어. 난 여기 바다가 아니, 아니야. 여기 갈래. 바다, 안녕. 으아! 으아! 이거 동사도 잘, 틀렸잖아. 아, 뭐지, 이거, 누구, NDC, NDC, 아, 안 오네, 왜지? 내가 가서 찾아보겠슈. 어, 그래. 무슨 일이세요? 어? 찌릿어!
디젤이 왔죠? 왔어요. 인 안 해가지고 걱정되게 하시. 아, 근데 여기 앞에 잘못하다 바람에 여기 부산 바닷가까지 왔어. 여긴 바닷가가 아니라 부산 바닷가인데요. 그러니까 님은 알아서 직사하시고 내가 대신 운행해야겠죠. 진짜야? 여기 저 객차장 여기 안 맞는데? 아니, 객차장 말고 할게요. 근데.